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마음이 감동되어 성막을 짓는 일과 그 속에서 쓸 기구들과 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만들기 위해 예물을 가져다가 자원하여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세 가지 특징적인 표현들에 주목하게 됩니다. 첫째, 모든이라는 표현이 거의 모든 절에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21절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나서서 갖가지 예물을 주님께 가져왔다. 22절 남녀 구별 없이 스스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 모든 사람이 금붙이를 흔들어서 주님께 바쳤다. 23절 모두 그 물건들을 가져왔다. 24절 은과 동을 예물로 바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주님께 그 물건들을 예물로 가져왔고 제사기구를 만드는 데 쓰는 아카시아 나무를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 나무를 가져왔다. 25절 재주 있는 여자들은 모두 손수 실을 자아서 26절 타고난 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모두 염소털로 실을 자았다. 29절 스스로 바치고 싶어하는 모든 남녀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려고 기쁜 마음으로 물품을 가져다가 주님께 바쳤다. 그야말로 모든 백성이 동참을 합니다. 소수의 특별한 사람만이 아니라 여인들, 지도자들, 또 모든 백성들이 헌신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목할 만한 표현들은 자원하는, 감동된, 원하는 이런 표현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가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이죠. 강요에 의해 억지로 드린 것이 아닙니다. 체면이나 지위 때문에 형식적으로 적당히 드리는 척만 한 것도 아닙니다. 글자 그대로 스스로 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린 예물입니다. 세 번째, 각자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 즉각적이고 능동적으로 순종합니다. 보석과 향품같이 고가품을 소유한 지도자들은 그것을 여호와께 기꺼이 드립니다. 27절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바지의 박을 홍옥수를 비롯한 그 밖의 보석들과 향품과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과 분향할 향에 필요한 기름을 가져왔다. 또 심지어 형편이 넉넉치 못한 여인들도 자신이 갖고 있는 재주를 발휘해서 양털실, 베실, 손수 자안해서 드렸습니다. 재능 기부인 셈이죠. 참으로 아름답고 복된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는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사람들이라 믿습니다. 모두가 자원하는 마음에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감동이 되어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따라 능동적으로 순종하는 모습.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여러분의 신앙을 이렇게 세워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또 보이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 교회의 예배당을 재건축하는 일에도 이처럼 아름답고 복된 모습으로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